외편 좌편 따로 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뭐 이 학철부어 이거 전부 유가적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학철부어는 수레바퀴 자국의 고인물에 있는 붕어로 천악지어와 마찬가지로 공궁한 처지에 놓인 사람을 비유한 겁니다. 그래서 천악지어든 학철부어든 모두 유가적 삶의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자의 입장에서 보면 인간의 삶은 잠시 무태 나온 물고기와 같습니다. 물속으로 돌아가야 자유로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살아서는 자유로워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유가적 삶은 이 잠시의 삶을 끝까지 붙잡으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장자적 집행에서 보면 이게 웃기는 이야기예요. 뭘 내 죽음을 알리지 마. 그건 알아서 <laughs> 살아있는 사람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그런 거죠. 뭐 얼마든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우리가 뭐 어떤 위대한 인물이 그 말을 남겼다고 해서 마치 뭐 이렇게 주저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 이상한 사람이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런데 그게 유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제 이런 거예요. 무덤에서 간하는 묘간, 뭐 죽어서 시신이 되어가지고 임금에 간하는 시간 이거예요. 중국에 이제 이 사추가 그랬거든요. 이 사관추, 사라기도 하기도 하고요. 사추라 하기도 합니다. 미꾸라지 추자인데, 이름이 추고 자가 의예요. 그래서 사추가 곧 사의인데 논어에 나옵니다. 직제라 사의여, 정직하거나 사관의여 이런 식으로 이제 공자가 칭찬한 역사가예요. 근데 어쨌든 문서 전문가인데 위나라 영공을 제대로 보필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에게 죽기 전에 유언을 남깁니다. 내가 죽으면 빈소를 차리지 마라. 그래요. 내가 살아있을 때 임금을 제대로 보필을 못해서 저 간신 미자하를 쫓아내고 현인 거백옥을 등용하게 해야 되는데 내가 그걸 못했으니까 빈소 차릴 자격이 없다. 그리고 차리지 마라 그래요. 위나라 영공이 조문을 가보니까 빈소를 차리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식들한테 왜 이랬느냐 물어보니까 사실은 아버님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랬다. 그러니까 뭐 영공이 눈물을 흘리면서 알았다. 내가 당장 저 미자 쫓아내고 거백옥 등용할 테니 빈소 차려라. 그러니까 죽어 시신에 대해서 간했다 이래가지고 시간이라 그러거든요. 묘간도 있습니다. 묘간이 삼국사기에 나와요. 진평왕 때인가 그때 이제 일어난 일입니다. 무덤에서 소리가 나는 게 계속.
이게 이제 뭐 아니면 뭐 정약용이 쓴 경세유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표라고 하는 게 신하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임금에게 올리는 걸, 이게 유표예요. 경세유표. 정약용이 이미 뭐 끝장이 났죠. 이미 역적으로 몰렸기 때문에 세상을 경영하고 이건 없는 겁니다. 근데 이제 경세유표 같은 저술을 남겼죠. 그러니까 유가적이에요, 그게. 끝까지 이제 죽을 때까지 자기 죽이려고 하는 임금에게도 끝까지 충성 바치고 뭐 이런 거죠. 아니 뭐 지금이야 뭐 이런 삶을 찾는 것 자체가 이제 <laughs> 어렵기 때문에 그 뭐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막내딸 울음소리는 무덤에서 또 들린다 뭐 이런 거 전부 유가적 삶이죠. 삶을 죽음보다 무겁게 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놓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이 장자는 쇠심줄입니다. 그런 거 다 <laughs> 장자는 좀 다릅니다. 무태 잠시 나온 것이 삶인데 이게 마치 몸에 붙어있는 사마귀처럼 아주 쓸데없는 거다 이렇게. 그래서 물속으로 돌아가는 것. 죽음을 삶의 구석에서 벗어나서 자연으로 돌아가 자유를 얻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어떤 삶이 올바른 태도인가? 이건 뭐 모르는 거죠. 유가적 삶의 태도가 옳은가? 장자적 삶의 태도가 옳은가? 이건 뭐 알 수 없는 겁니다. 장자적 삶의 태도가 진실이라고 하더라도 진실은 진실이죠. 뭐 죽음이라고 하는 건 무한의 시간 속에 있는 거고 우리 삶은 아주 잠깐이고 가치 없는 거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삶을 무겁게 여기는 이 태도가 하찮은 것인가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쉽지 않겠죠. 근데 어쨌든 뭐 이게 장자의 태도입니다. 인간의 그 입장이기도 하고요. 그 쇼펜하우어 얘기를 잠깐 해놨는데 제가 뭐 말씀드린 적 있죠. 고슴도치가 인간들이 함께 사는 것은 마치 고슴도치가 겨울을 보내는 것과 같다. 이게 추워서 가까이 붙으면 가시에 막 찔리고 <laughs> 또 멀리 떨어지면 외롭고 춥고 막 이렇다. 그러니까 이제 이러면서 쇼펜하우어는 잘 살았죠. 이렇게 막 인간관계를 아주 비관적으로 <laughs> 염세주의 철학으로 그냥 세상을 풍미하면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유명해져가지고. 그것도 또 아이러니죠. 장자도 잘 먹고 잘 살았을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가면 찔리고 멀어지면 외롭고 하니까 적당한 거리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장자식으로 그걸 표현하면 소요라고 했죠. 소요유편에 나오는 소요. 거리를 두는 거예요, 적당히. 네, 소요. 거리를 두는 거죠. 부모 자식 간에도 거리를 두는 겁니다.
자칫하면 이제 평생 자식 뒷바라지 하다가 끝나는 거죠, 인생에. 그래서 자식도 불행해지고 자기도 불행해지고. 너무너무 그건 뻔한 거죠. 그래서 뭐 아이들이 제 학생들이 성적이 잘 안 나왔다고 그러면서 가장 많이 핑계 대는 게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학금을 받아야 된대요. 세상에 어떤 이런 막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장학금으로 부모에게 효도를 합니까? 장학금 돈이잖아요. 부모에게 효도를 어떻게 돈으로 하려고 그래요? 굉장히 나쁜 생각인데 우리 대부분의 부모들이 그걸 바라고 그걸 자랑하죠. 아주 저도 가까운 일가 친척이 <laughs> 그러지 말라고 해서 욕을 많이 먹는데, 아, 그건 아닙니다. 그건 제 말이 옳아요. 돈 갖고 효도하는 거 아닙니다. 돈 갖고 효도할 것 같으면요, 쉽죠. 돈 갖고 효도할 것 같으면 쉽습니다. 가장 형편없는 효도가 돈이죠. 근데 이런 얘기하면 조용해지더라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다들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딱 느낍니다. 근데 그건 제 말이 맞아요. 절대 돈 갖고 효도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지금 맺힌 게 있어서 하는 얘기고요. 네. 이제 이게 48분 거리 거리를 두는 거죠. 그 거리를 두지 않고 너무 가까이 붙어버리면 네 인생이 내 인생이 되고 뭐 내 인생이 네 인생이 되고 뭐 이래 돼버리는 거죠. 그건 불행이 예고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상망강호가 장자적 삶의 태도인 것은 분명하지만 이 소유와 연결시켜서 생각하면 살아서 자유를 얻는 방법이 전혀 없는 건 아니다. 또 유가식 삶을 지향하면서도 자유를 누릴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장자도 어쨌든 살아서 그렇게 그걸 추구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으면서도 순간의 기쁨을 놓지 않는다. 이 왕발이라는 사람이 이게 학철유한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학철무언데 원문은요. 근데 이제 등왕각 서문에서 이 등왕각 서문은 참 천하의 명문이죠. 이 왕발요. 이 왕발이 자기 아버지가 이제 먼 곳으로 좌천돼서 가게 되니까 따라갑니다. 남창이죠, 남창.
그때 이제 남창이라는 곳을 지나게 되는데, 뭐 아버지가 뭐 좌천대 가고 20살 약관의 나이 왕발이 이제 뭐 먼 곳으로 이제 같이 따라가게 되니까 처지가 비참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남창이라는 곳에 도달했는데 여기에 이제 그 당시 염씨 도독, 염백서라는 도독이 있었어요. 해군 이제 사령관이죠. 그 염도독이 남창이 이제 이 남창의 등왕각이 양자강 변에 있거든요. 그 가면 이제 규모가 그 양자강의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거기에 뭐 몇만 톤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 유조선 같은 배가 거기서 바로 회전을 바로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그 강폭도 이제 엄청나게 넓고, 뭐 제가 갔을 때는 여기 뭐 이 식규에 따르면은 뭐 굉장히 뭐 맑은 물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제가 갔을 때는 이제 7월달 뭐 비가 엄청 오던 때라 흙탕물, 뭐 아주 아득한 흙탕물들이더라고요. 세상이 넓다는 게 그냥 거기 딱 보입니다. 그냥. 그리고 감각으로 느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아예 하늘과 땅, 뭐 하늘과 물, 뭐 이렇게만 딱 보이는 그런 상황은 감각이 이제 달라지죠. 거기에서 이제 등왕각 지은 게 이제 등왕입니다. 그 이원영이라고 당나라 태종의 동생이에요. 그죠? 뭐 태종이 막 죽였잖아요. 뭐 형도 죽이고 뭐 동생도 죽이고 <laughs> 지가 황제 하려고 예, 막 죽였죠. 근데 이원영은 살려줬습니다. 왜냐하면 일찌감치 남창으로 내려가서 등왕각이나 짓고, 등왕이 바로 이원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경쟁자가 아니라고 본 거죠. 형님, 저는 그냥 여기서 술 먹고 노는 게 <laughs> 취미니까 저는 황제 같은 거 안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여준 거죠. 이제 살았죠. 그 이제 등왕각 거기에서 이 염백서 도독이 본래 이제 이 중양절 9월 9일, 9월 9일을 중양절이라고 이제 중국인들이 특별히 좋아하는 까닭은 이 아홉 구자와 오렐 구자가 발음이 같기 때문에 1년 중에 길이가 가장 긴 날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실제로 긴 게 아니라 오렐 구자와 같기 때문에. 그래서 그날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국화주 마시면서 노는 것. 이게 이제 꿈이죠. 근데 이제 이때 이제 이 등왕각에서 시를 짓고 문장을 짓고 이제 노는데, 이제 그 당시 유명한 사람들을 다 불러놓고 이 염백서라는 도독이 전날 그 자기 사위를 불러갖고 내가 내일 거기서 문장을 짓게 할 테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먼저 지어보라고 할 텐데 다 사양할 것이다. 그때 네가 그러면 그 다음에 문장을 지어라. 사위를 띄우려고 일부러 문장을 지어놓고 훌륭한 저 문장가에게 가서 부탁도 받아놓고 문장을 미리 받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계월하고 당일날 좀 문인들을 쫙 모아놓고 다 한번 지어보시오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람들이 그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감히 짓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20살짜리 왕발이 그거 갖다가 제가 한번 지어볼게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연백서가 저런 고귀한 놈이 있나 뭐 이러면서 그래 한번 지어봐라 그런 거예요. 뭐 네 꼴에 뭐 얼마나 짓겠냐. 그리고 이제 했는데 막 짓는 거예요. 글을 쓰는 거예요. 남창원 고군이 홍도는 신무라 뭐 이 사륙 변려문인데요. 뭐 무라는 천보라 뭐 용광이 사두지하고 하늘 천자 나오면 땅지자 나오고 뭐 남양 그 옛꽃자 나오면 뭐 새신자 나오고 이런 식으로 탁탁 운이 맞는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글인데 그걸 이제 짓는 거예요. 그 가서 보니까 제법 짓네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이거 천재거든요. 그 천재다 뭐 이렇게 감탄을 해가지고 끝까지 다 짓게 합니다. 그러면서 천하의 이름이 이제 왕발의 천하의 이름이 천하에 날리는데 그때 쓴 글 중에 하나가 학철유환이거든요. 뭐 낙하는 요 고목제비하고 뭐 이 떨어지는 낙조는 뭐 이 따오기와 함께 나란히 날고 뭐 이 기가 막힌 구절입니다. 등왕각서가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지만 한번 이제 다 익히고 나서 보면은 그 어려움의 대가가 있습니다. 대가가. 거기서 이제 학철유환, 처학철이 유환이죠. 말라가는 수레바퀴 자국의 놓인 붕어처지와 같다 하더라도 여전히 기쁨은 여전히 누리는 겁니다. 기쁨. 기쁨을 놓치지 않는 거죠. 그런 절체절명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작은 즐거움 하나 놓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게 힘이죠, 이게. 그러니까 뭐, 저 이태백의 춘야연 도리원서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뭐, 부천지는 만물지 영여요. 이 천지라고 하는 것은 만물이 잠깐 묵어가는 여관이고, 뭐, 광함은 백대지 과객이라 빛과 어둠, 시간이 흐르는 것, 이거는 백대를 지나가는 영원한 손님이다. 그러니까 번개처럼 지나가 버리는 아주 짧은 거다. 그런데 이 부생이 양몽하니 위안기하요. 부질없는 이 삶, 인간의 삶이란 게 마치 꿈과 같으니 위안기하요. 그 중에서 기쁜 게 얼마나 되는가? 위안, 기쁜 적이 얼마나 되는가? 정말 얼마 안 되는 거죠, 인간의 삶 중에서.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이 문장으로 이제 그 기쁨을 붙잡는 겁니다. 그걸요. 왕희지도 이제 뭐 난정기서에서 그걸 붙잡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유가적인 거죠. 이렇게. 아주 짧은 순간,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서도 그런 기쁨을 놓치지 않고 이제 이어가는 것. 그리고 그게 계속 전해지는 것. 이태백이 뭐, 결국 당나라 때 이태백이 추구하던 게 또 저 왕발이 추구하던 뭐 그런 기쁨 뭐 이런 게 왕희지로 이어지고 뭐 이렇게 뭐 쭉 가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뭐 문장의 힘 아닌가 싶어요. 예. 그 왕발 얘기 잠깐 했고요. 왕발이 등왕각서에서 말라가는 수레바퀴 자국이 고인 물속에서도 여전히 기뻐할 줄 아는 학철유한의 경지. 이게 뭐 유가와 장자의 만남을 통해서 가능하지 않느냐 이거죠. 계속이요. 큰 땅덩어리는 몸을 주어 나를 이 세상에 살게 하며, 잠깐 나를 살게 했다. 삶을 주어 나를 수고롭게 하며, 살아있는 동안은 수고롭게 일을 하는 거죠. 늙음으로 나를 편안하게 하며 죽음으로 나를 쉬게 한다. 그 때문에 나의 삶을 좋은 것으로 여기는 것은 바로 같은 이유로 나의 죽음을 좋은 것으로 여기기 위한 것이다. 내가 삶이 좋다면 같은 이유로 나의 죽음 또한 좋은 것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예, 커다란 땅덩어리는 대지와 같은데 대자연, 곧 도를 상징합니다. 그럼 앞에 제물론에 뭐 같은 표현 나왔죠. 죽음을 쉬는 것으로 표현한 데서 알 수 있듯이 인간의 생로병사는 모두 자연의 작용이기 때문에 어느 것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만약 삶을 좋은 것으로 여긴다면 같은 이유로 죽음 또한 좋은 것으로 여겨야 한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한다. 그래서 삶을 연장시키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기상천외한 얘기를 하는 게 이제 그 다음에 쭉 나오는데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잠깐 쉬었다가 501페이지로 이제 혼돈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